월간 프라이드 유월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오월 한 달 오, 육 학년 대상으로 무료 문법 수업을 진행했습니다. 빨리 마감되어 감사드립니다. 성원에 힘입어 올해 여름방학 때는 문법 특강 수업을 진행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유월 달은 또 레벨 테스트의 계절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 학원에서 만든 시험이 아니라 인증시험을 볼 예정이며 초등학교 일, 이, 삼 학년은 토익 브릿지, 초등학교 사, 오 학년은 토플 아이티피 레벨 이, 육 학년은 토플 아이티피 레벨 원으로 시험 진행 예정입니다. 이 시험에 대한 공식 성적표는 학원으로 저희가 받아 각 학생에게 배포 예정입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레벨 테스트가 끝나면 이 결과로 저희가 상담을 진행합니다. 초등부는 학기 말 상담이 잡혀 있고 중등부 또한 유월 말이 학기가 끝나는 시점이기에 상담이 잡혀 있습니다. 상담은 전화로 예약 가능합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중간고사가 끝나기 무섭게 이제 기말고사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유월 달은 중등부 기말고사 대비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. 중간고사에서 미흡한 부분이 있었다면 보강을 하고 잘 봤다면 유지를 할 수 있도록 중등부 여러분 힘내기 바랍니다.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. 유월 달은 선거일과 함께 현충일, 빨간 날이 이틀 있는데요. 이 이틀 다 정상 수업 예정입니다. 저희가 오월달 노백팩데이 행사를 계획을 하면서 걱정도 많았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코로나 때문에 뭉치지 못했던 아이들이 다시 만날 수 있었고 준비 과정은 힘들었지만 너무 보람찼기에 내년이 또한 기대됩니다. 오랜만에 아이들이 소리 크게, 어, 장난도 치고 게임도 하며 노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. 유월 한 달도 즐겁고 알찬 시간 되기 바랍니다. 다음 달에 또 만나요.